안녕하세요, 청학동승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무로 깍두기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무 까는 걸로 무 껍데기를 이렇게 벗겨줘야 됩니다. 저는 먼저 다 벗, 벗겼습니다. 자, 다음은 무를 다 자르고 난 다음 비닐장갑을 낍니다. 비닐장갑을 끼고 소금을 세 주먹, 한 주먹, 두 주먹, 세 주먹, 세 주먹을 넣고 골고루 잘 버무려 줍니다. 네, 소금에 절인 무는 세 시간 동안, 세 시간 동안 절여 두겠습니다. 자, 세 시간이 지났습니다. 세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물이 생깁니다. 물이. 이 물을 다 버리고 한번 헹구겠습니다. 자, 깍두기를 다 씻어냈습니다. 네, 넣고 다음은 마늘, 설탕, 소금, 그리고 고춧가루를 준비합니다.
마늘을 약 한 숟가락 반, 다진 마늘을 한 숟가락 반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. 저는 요거를 한 세 개 정도 넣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그리고 설탕을 한 세 스푼 정도 넣겠습니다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. 자, 다음은 고춧가루를 세 스푼 넣겠습니다. 한 스푼, 두 스푼, 자, 세 스푼. 그 다음은 비닐장갑 낀 손으로 버무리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자, 색깔이 나옵니다. 이제 깍두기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깍두기를, 깍두기를 맛보겠습니다. 음, 아, 간이 딱 됐네요. 이 깍두기를 한 상온에서 이틀 정도 익히겠습니다. 익히면 정말 맛있는 깍두기가 됩니다. 자, 오늘 깍두기 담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